당장에 이제는 조기 대선이 있, 있게 되겠지요. 육십 일 내에 조기 대선, 이미 우리가 경험해 봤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면서 육십 일 안에 문재인 후보가 당선이 되면서 문재인 정부 때 이루어졌던 많은 일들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국민 분열시켰고, 세대 간 분열시켰고, 있는 자와 없는 자를 분열시켰고, 그리고 근로자와 사용자를 분열시켰고, 그런 분열의 정치, 그리고 친중적이면서 대한, 너무 지나친 친중적인 정치와 종북적인 내용도 많아가지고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가 위태위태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결과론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야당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이재명 야당 대표가 아마도 민주당 후보로서 대선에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헌법적으로 그리고 국민이 주권이라는 주권의 국민으로서 권리를 통해서 우리가 승리하도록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똘똘 뭉쳐서 우리가 전과사범 재판 중인 것이 벌써 다섯 개나 재판 중에 있는 이런 이재명이라는 대한민국에 나타나서는 안 될 괴물에 대해서 법치를 무너뜨리고 공정과 상식을 무너뜨리고 민주주의에 대한 것을 근간을 깨뜨린 고자한 그렇게 살아온 이 이재명 민주당 대통령으로 나온다면 저는 반드시 이것만은 막아야 되고 우리가 승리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분들께 저는 묻고 싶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전과사범입니다. 그것도 민주화 운동하면서 얻은 전과가 아니라 음주운전 전과, 공무집행 방해 전과, 그리고 검찰, 검찰 사칭, 검사 사칭, 즉 사기범죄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과 사범을 다 알다시피, 그리고 쌍욕에 대해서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만약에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재명 대통령이라 한다면은 전국에 계시는 모든 부모님들 그리고 학교 선생님께서는 자기 아이들에게, 자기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그렇게 가르치십시오. 너는 사기쳐도 된다. 너는 음주운전해도 된다. 너는 공무집행 방해해도 된다. 그래도 대통령이 될 수 있다. 라고 가르치십시오. 저는 단호하게 이런 이재명, 저는 역사 강의를 해오면서 이십육 년 학생 가르치면서 언제나 어릴 때 우리 부모님께 배운 것도 정직해라, 거짓말하지 마라, 그리고 법을 지켜라, 그리고 남에게 선한 영향을 주라는 걸 가르침을 배우고 자랐습니다. 이 가치가 저는 보편적 가치라 생각하고 제가 추구하고 생각하는 이 보편적 가치가 승리할 수 있도록, 자유민주주의가 승리할 수 있도록, 법치와 공정 상식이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는 헌법재판소의 결과에 승복하고, 하지만 이것이 패배가 아니라 더 큰 승리를 위한, 그래서 윤, 우리 이재명 대표를 누르고 보수 우파가 똘똘 뭉쳐서 대통령을 만들어냅시다. 승리하게 만듭시다. 그리고 개헌을 해야 됩니다. 국회도 반드시 개헌을 통해서 우리 보다 나은 법치도 만들어가야 됩니다. 한 번 더 이공삼공 세대 여러분, 국민 여러분, 헌법재판소의 선고에 대해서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분들께 많은 오늘은 고통이 있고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이미 일어난 일입니다. 결과는 승복하고 받아들이셔야 됩니다.